자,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짱 김주원입니다. 11월 2일 1호 서울 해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경마 출전 두수가 많고 역시나 배당이 나올 경주들도 많이 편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좋은 배당 여러 차례 잡아내는 것으로 오늘 1호 경마 대승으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 경마짱 유튜브 방송, 김주원이의 경마짱 방송은 유튜브 제재로 인해서 외부 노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구독을 하셔서 시청을 하시거나 내지는 경마짱 검색을 하셔서 시청을 하셔야 돼요. 이 구독하신 분들은 자연적으로 뜹니다만 이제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번거롭게 계속해서 이 영상이 업로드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독은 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저희는 뭐 수익 발생 아무것도 없고요. 여러분들도 돈 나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편안하게 업로드 될 때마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 버튼 그리고 이왕이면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처는 이 중후반부 7경주, 8경주 그리고 10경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1경주부터 오늘 11경주까지 서울경마 간략하게 포인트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 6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데뷔전 좋은 모습을 보였던 10번마 청산돌풍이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임기영 기수가 이번 주 기승하는 마필 가운데 가장 좀 눈여겨볼 만한 말이 청산돌풍이 아닌가 판단이 돼요. 일단 준비 과정 자체는 데뷔전보다 더 좋았습니다. 사실 이 데뷔전 당시에 마방기 대치가 크진 않았어요. 준비 과정이 조금은 부실했거든요. 마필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타이트하게 준비를 할 수 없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전에서 정말 괴력을 발휘하면서 입상을 차지했다 이거죠. 요번에는 임경 기수가 지난주에 준비를 했고 이제 트랙라이더 이해동, 예전 기수였죠. 이해동이가 마무리까지 신경 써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데뷔전과 비교해보면 훈련 내용은 뭐 차원이 다를 정도로 요번 경주를 앞둔 훈련 내용이 훨씬 더 좋았거든요. 그래서 뭐 편성상 뚜렷한 강자도 없기 때문에 10번은 우리가 인기대로 인정을 하면서 붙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나머지 마필 가운데는 데뷔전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선행을 나가면 무조건 뛸 수 있는 이 6번마 용비교가 지금 편성상 아주 빠른 말은 없기 때문에 선행작전 한번 펼쳐볼 만 하거든요. 6번마 용비교 요거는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고, 그 밖에 훈련 내용만 보면은 이 지금 배당 마필인데 4번마 세레나니아가 확실하게 걸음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채찍을 대면은 말이 좀 반응이 민감해요. 꼬리를 흔들면서 아직까지는 경주에 좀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도 보여주긴 합니다만 이제 그게 차츰 교정이 되면서 탄력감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터지면은 이거 4번이에요. 그래서 4번은 꼭 배당으로 엮어가 보시길 바라겠고, 그 밖에 데뷔전에 나서는 5번마 플래시 주드라는 말도 이 싹수가 있는 마필이라, 그리고 데뷔전 무조건적으로 지금 승부를 하겠다라고 53조 특유의 승부 패턴으로 무장을 했기 때문에 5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6번이 이제 인기를 좀 모을 수 있는 마필이고 4번 들어오면 이제 대박이죠. 5번도 어느 정도는 팔릴 텐데 강력한 인기마로는 팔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6번 중심으로 4번, 5번까지 엮어가는 것으로 1경주 가볍게 한번 출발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경주 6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강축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2번마 트리플 제니입니다. 직전 방송에서 트리플 제니는 이제 웬만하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장에서 뭐 압도적인 대가리로 팔리면서 기어코 첫 입상을 찍어냈습니다. 요번에도 암말들끼리 뛰는 정말 만만한 편성을 만났어요. 게이트까지 2번이라 지금 빠른 말도 3번 말고는 없습니다. 욕심내면은 선행이고 따라가도 최적 선입이 가능해요. 선두권 바로 뒤거든요. 그래서 2번마 트리플 제니는 여기서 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보셔야 돼요. 이거 놓고 막건 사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 도전권 마필 가운데 직전 선행 실패 이후에도 제법 끈끈한 끈기를 보여줬던 이 3번마 대한코코지가 편성상 선행을 나가면 버티기를 노려볼만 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직전 첫 입상에 성공했던 5번마 해마지나 뭐 큰 걸음은 없습니다만 빠르게 앞에 붙여놓고 탈 수 있는 턴테이블 같은 것도 이런 편성이라면은 저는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2번 중심으로 봤을 땐 이 3번, 5번, 7번 세 마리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나은 마필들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3경주 6등급 1700m 레이스입니다.
이 관심은 이클립스 탱고의 문세영입니다. 이게 24조 서홍수 마방의 마필이에요. 이클립스 시리즈가 토요 11경주에 출전을 해요. 문세영의 이클립스 더킹이라고 강력한 인기만 있거든요. 아직 뭐 토요 경마 결과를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방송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결과 한번 지켜보십시오. 이클립스 더킹이 강축으로 팔리긴 합니다만 조금 불안감이 있어서 저희가 다른 말을 놓고 11경주 한번 붙어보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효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클립스 더킹이 부러진다, 그 이클립스 탱고는 승부 의지가 더 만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훈련 과정도 이클립스 더킹, 그 토요일 11경주에 나오는 상위 등급 말과 병합을 하면서 이클립스 탱고의 스피드를 좀 더 보강하는 연습을 했고요. 어느 정도 성과도 엿보였기 때문에 늦발만 안 하면은 편성상으론 해볼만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3번을 좀 세게 보는 충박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 보겠고요. 10번마 불국시대도 참고 한 발 때리면 D가 무조건 나옵니다. 요번에 추임마 잘 타는 조제로 등짝이라 이 10번 불국시대에도 여기선 경쟁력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터지면 11번마 크리스톨 피스가 이제 마체의 힘이 들어차면서 스피드가 다시 나와주는 모습이거든요. 앞에 딱 붙여놓고 때릴 수 있는 편성이라 이 11번은 배당으로 무조건 여러분들 좀 엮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밖에는 전개 이점 살려서 코스 살려서 기습 선행도 가능한 1번마 화이트 로맨스도 여기서는 뭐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밖에 뭐 2번도 되고 5번도 도전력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게임인데 2번, 5번 두 마리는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확인한 후에 뭐 데려갈 말이 한 마리 정도 있는지 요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세 마리는 필수 마건으로 꼭 엮어 가보십시오. 이 10번 불국시대와 11번 크리스톨 피스 이 둘 다 배당이고요. 거기에 1번 화이트 로맨스까지는 필수 마건으로 여러분들이 좀 연결을 이번 3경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5등급 1200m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강축이 없습니다. 배당이 터져 나올 수 있는 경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선두권을 공략할 수 있는 말이 지금 인기마필인 2번마 삼정 레이디, 거기에 3번 히어로 초이스, 4번 로드 투 어스퍼가 선두권입니다. 세 마리 모두 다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인데 세 마리의 공통점은 지구력이 부족해요. 편한 선행을 나가던가 편한 선두권 전개를 해야만 막판 뒷심발이를 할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 근데 이 세 마리가 초반에 싸울 수밖에 없는 구도라면은 앞선이 무너질 소지도 충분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따라가다가 한 발쓸 마필 가지고 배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그 마필로는 저는 이 복병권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있는 말인데 1번마 썸싱 다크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마로 소개를 해드려보고 싶어요. 김옥성이가 정말 칼을 갈면서 지난주부터 준비를 하더라고요. 야, 이거 가지고 어떻게 써먹을 때가 있나 했는데 마침 1번 게이트의 선두권이 무너질 소지가 높은 경주까지 만났습니다. 이거 저는 김옥성이가 충분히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봐요. 참고 때리면 추입이 되는 마필이거든요. 지금 출전마 중에 가장 좋은 조시를 보여주고 있는 게 썸싱 다크이기 때문에 우리 배고픈 김옥성 기수가 제대로만 밀어붙인다라면은 여기선 뭐 입상을 넘어서 우승도 한번 노려볼 만한 찬스를 잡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들어오면 돈 되니까요. 삼복승시까지 꼭 엮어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후차권은 선두권으로 주력을 때리기보다는 선두권이 무너지는 그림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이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공백 적응하면서 이제 말이 좋아진 10번마 동방포스 이거 무조건 보셔야 되고요. 거기에 11번마 성실대로도 신인 기수가 기승하면서 감량 4kg의 이점이 있는 겁니다. 직전에 우인철이가 기승하면서 50일 감량 이점 안고 탔던 거거든요. 이번엔 조성환인데 뭐 열심히만 밀어붙인다라면은 안 될 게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요 두 마리를 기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선두권에서 누가 살아남는다라면은 그래도 2번마 삼정 레이디나 3번마 히어로 초이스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 놓고 조금 더 힘을 실차라면은 뒤에서 같이 올라올 10번, 11번. 받쳐가는 막권으로는 2번, 3번. 1루코는 돈이 다 되는 막권들이니까요. 삼복승시까지 잘 엮어서 공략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 5등급 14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이 11번 라운 누던 댄스가 인기만데 얘를 믿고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직전 경주 인기 9위였을 때 정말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면서 그 당시 크리스털스톤이라는 강자와 코싸움을 펼쳤던 마필이에요. 걸음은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이 마필의 기복을 보이는 이유는 모래를 맞으면은 말이 헷가닥합니다. 안 껴요. 모래를 안 맞는 조건만 이 라운로던 댄스를 노릴 수 있는데 요번에도 직전과 같이 모래를 안 맞고 탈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이 선행을 나가는 게 지금 뒤가 없는 음파뮤직 정도가 선행을 나갈 겁니다. 얘 나가면요 11번이 그냥 따라 붙으면 돼요. 4번 옆으로 11번이 따라 붙어서 앞선 전개만 펼치면 되고요. 4번이 조금 늦게 나오면 그냥 밀어서 선행을 나가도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조시가 좋은 만큼 이 11번 라운로던 댄스는 우리가 믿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나머지 마필 가운데에선 자 11번 이제 11번이 선두권을 제압했을 때 올라올 수 있는 말로는 10번마 글로벌 암성과 이 9번마 딕시맨도 요번에 무시해선 안 돼요. 일단 부담 중량도 적당하고요. 52kg 거기에 탄력도 확실하게 살아났습니다. 이게 경주 중에 덜 뛰려는 악벽 때문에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요번에는 해볼만 해요. 그래서 저는 9번을 우선순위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으로 10번 글로벌 함성 인기마죠. 그 밖에 또 복병권의 6번마 엔트로피도 요번에 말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6번 엔트로피나 뭐 2번 내추럴 사운드도 되는데 일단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 마권으로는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400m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인데 경주 전개만 보면 저는 2번마 거센폭주가 웬만하면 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직전 4등급에 점핑 출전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던 마필이거든요. 이제 거센폭주가 다시 이번 경주 이 4등급 경주 노크를 하면서 점핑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앞선이 강하지가 않아요. 지금 말쓰고도 선행을 나가고 싶어 하고 인기 마필 남산미남도 권중석이가 우승하기 위해서 지금 선행작전을 예고하고 있거든요. 이 두 마리가 싸울 수 있는 구도라 안쪽에서 그냥 곱게 따라가다가 한 발 쓰면 됩니다. 직전과 똑같이 타면 오는 거예요. 그래서 2번 거센 폭주를 전개상 믿어볼 만한 충막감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인기마가 이 외곽에 있는 프리타임과 남산미남인데 둘 다 말은 괜찮습니다. 둘 다 보셔야 되고 거기에 앞선이 무너진다라면은 7번마 즐거운 상상도 여기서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 밖에 1번마 브라이트 위너 같은 말도 이 조성환이가 아직 승이 없어요. 그래서 첫 승 사냥에 나서기 위해서 게이트 살려서 이빠이 밀어붙이는 거라 2번 중심으로 봤을 땐 게이트 순으로 1번, 거기에 7번, 10번, 11번 요런 마필들 위주로 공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700이고요. 오늘 1호 100만 프로젝트 진행 경주가 되겠습니다. 방송 첫 번째 오늘 공지해드리는 승부처죠. 자, 이번 100만 프로젝트는 정말 제가 쌍승시까지 좀 믿고 있는 강축이 있어요. 이게 강력한 인기 1위가 아닙니다. 해서 이거 쌍으로 들어오면 무조건 항구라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상황을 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마필의 진가는 아직 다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봐요. 이번 훈련을 통해서 말이 더욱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일단 기승하는 기수 자체가 이마필은 그냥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실수만 안 한다라면은 입상은 기본, 우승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봐요. 그래서 인기도에서는 살짝 밀려 있습니다만 그 노림수말 강축으로 세워놓고 오늘 100만 프로젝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금마필에 엮어서 때릴 만한 말도 사실 몇 마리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한 압축 마권으로 여러분들 승부 보실 수 있는 경주입니다. 주력이 들어와도 항구라 가능하고요. 받친 게 들어오면 배당이 더 좋기 때문에 더 크게 더 많이 챙겨 드실 수 있으니까 이번 100만 프로젝트 7경주는 환수 걱정하지 마시고 김주원한테 전적으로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만족하실 수 있는 좋은 결과 꼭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경주 4등급 1800m 레이스고요. 7경주 100만 프로젝트에 이어서 이번 8경주를 오늘 1호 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로 강하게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배당을 노리는 경주는 아닙니다만 자신 있게 때리고 받칠 수 있는 경주라 오늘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했어요. 이제 초반부 일반 경주를 통해서 돈을 야금야금 좀 모아놓고 앞서 7경주 100만 프로젝트 때 먹은 자금까지 해서 이제 이번 8경주에 싹 다 엎어칠 겁니다. 원래 이 경마에서 크게 따려면요, 뭐 하나 제대로 맞추는 것도 좋긴 한데 뭐 하나 제대로 맞춰서 그 자금을 엎어쳤을 때, 때려 박았을 때, 또 그게 성공됐을 때 그날 경마가 상황이 나는 거거든요. 엎어치는 경주는 사실 배당이 필요 없어요. 적중만 되면은 환수가 뭐 2배가 나왔든 3배가 나왔든 4배가 나왔든 10배가 나왔든 돈이 불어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엎어치는 승부가 적중이 되면은 그날 경마는 거의 뭐 이긴 거나 다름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먹은 자금을 이번 8경주에 엎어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자신 있게 승부수를 던지셔도 돼요. 제가 축에 대한 확신을 드릴 거고요. 후차권도 누구누구 붙여야 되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뭐 메인 승부 김주원 믿고 따라오셔서 여기서 오늘 경마 일찌감치 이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경주 혼합 3등급 1800m 레이스입니다. 대상경주 이제 출신인 코리안 더비, 거기에 농림부 장관배에 나갔던 6번마 대성스타 문세영 기수가 올라탔고요. 최근에 폼이 좋은 제타마스타 장추열이가 올라탔습니다. 요즘에 경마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수 중에 한 명이 장추열이죠. 예전 경마팬들의 각광을 받았던 문세영. 이제 신구 대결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여기서 믿고 가는 축은 그럼 누구냐? 저는 8번마 제타마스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딴 거 없이 지금 조시가 최상이에요. 이 부담 중량 57.5kg긴 합니다만 어차피 3등급에 있을 말이 아닙니다. 이제 2등급 가야 돼요. 그래서 아끼는 거 없이 이 마방에서도 이번에 우승하고 승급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이 발주고착이 좀 있었던 마필인데 최근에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스타트가 좋은 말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매끄럽게만 나오면 후미권 전개 이후 막판 한 발을 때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요번에도 레이스가 빠르지 않고 편성상 뭐 위협적인 강자가 없는 경주라면 2등 안에는 무난하게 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8번 중심으로 붙어야 될 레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대성스타 봐야 돼요. 3조 마방이 지금 너트플레이가 1등급 말 요번에 그랑프리 나갈지 모르겠는데 그게 맛이 가가지고 지금 헤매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스타가 필요한데 그 스타마로 성장시키려고 하는 게 대성스타입니다. 일단 최근 일반 경주에서도 아쉬운 모습을 남겨주고 있긴 합니다만 분명 더 나을 걸음이 있는 마필이에요. 아직 3세 마필이기도 하고요. 이제 좀 구절이 안 좋았었던 마필인데 최근에 구절염 여파에서 벗어나면서 조교 강도도 올렸고 준비 잘했습니다. 그래서 문세영 등짝이면은 기대는 해볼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6번이 아니라면은 이 박태종 기수의 4번마 사라몬드도 가능성이 있고요. 월드블레임도 여기선 해볼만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마필들이 이제 대안이 될 수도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 3등급 1400m 레이스입니다. 오늘 준비된 마무리 끝장 승부처입니다. 여기서 오늘 1호 경마 승리의 세기를 확실하게 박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8경주, 7경주 100만 프로젝트, 8경주 메인 승부 엎어치기, 그리고 이어지는 부산경마 6경주가 또 오늘 메인 승부거든요. 그 굵직한 3개의 경주 싹 다 잡아내면은 이미 상황 종료거든요. 그래서 이번 끝장 승부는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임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자신 있게 우리가 여기서 또 돈을 챙겨 먹을 수 있는 경주니까 강도는 좀 올려서 여기서 다부지게 한번 붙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도 어려운 경주 아니에요. 그냥 한 방 시원하게 때리고 두 마리만 깔아가면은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이게 근데 돈이 되는 마건들이기 때문에 일단 뭐 적중만 되면은 여기서 돈을 여러분들 더 불려놓고 끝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완벽하게 쐐기에 쐐기를 박을 수 있는 그런 경주가 10경주니까 이번 10경주도 놓치지 마시고 꼭 김주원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11경주 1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자, 여기는 저희가 휴장 전이었죠. 추석 연휴 바로 전에, 그것도 마지막 경주였습니다. 그냥 옵니다 승부를 했던 두 마리. 영광의 월드를 남들 다 믿어 못 믿어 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온다고. 영광의 월드의 와우와우. 뭐 큰 배당은 아닌데 마지막까지 이 그냥 옵니다 승부 깔끔하게 적중이 됐던 두 마리가 나옵니다. 자, 요번에도 두 마리 다 좋은데 그때는 영광의 월드를 믿고 갔죠. 하지만 요번에는 영광의 월드를 믿고 가지 않습니다. 문제는 부담 중량이에요. 59. 너무 무겁습니다. 거기에 지금 거센 반격이나 마이티네오, 거기에 대사리, 루이스가 뭘 알겠습니까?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죠. 얘네들이 지금 압박을 하는 경주라 이 59의 영광의 월드가 조금은 불안해졌다 이거예요. 해서 축은 영광의 월드가 아니라 최근에 확실하게 폼이 살아난 와우와우 있죠. 요거를 놓고 마지막 경주 공략을 한번 해보는 것으로 할게요. 일단 영광의 월드는 저는 받치기 정도로만 보고 싶고요. 이 부담 중량, 거기에 이 상대들의 압박 무섭거든요. 그래서 7은 받치기로만 보고 여차하면 뺄 수도 있어요. 얘는 현장에서 최종 결정을 내려보도록 하겠고, 자, 7번 대안으로 볼 수 있는 말은 누구냐? 일단 잠재 능력으로는 9번마 마이티네오, 그리고 외측 사행기만 잡아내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거센 반격 두 마리고요. 배당으로는 최근에 다시 폼이 좋아지고 있는 6번마 승부사가 직전 따라가면서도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 6번마 승부사 같은 것도 얼레벌레 엮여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4번 중심으로 7 대안으로 볼만한 말, 9번, 10번, 거기에 배당으로 6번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11경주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준비한 일요 서울경마 해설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준비해서 중요한 경마 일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현장에서 여러분들 좋은 마건 많이 많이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더 준비해서 여러분들 좋은 내용 가지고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